팝콘 오늘 방송 안 켰거든 팝콘 소리 끌게 그럼 나 게임 안 해도 되지? 야잘 있어 <laughs> 아너 때문에 갔잖아 뭐야? 언들었어 너는? 아 데리고 와 빨리 아애 삐졌잖아 아 진짜 산책감이라잖아 빨리 사과해 <laughs> 가잖아 애가 화났잖아 <laughs> 아니, 아 개소리 하지 말고 사과해 빨리 <laughs> 아니 이거 <laughs> 사.과.해. 해명해 빨리 해덕깨가 소고기를 사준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왔어요. 덕이가 소고기 사준대. 이거 왜요? 뭉타가 덕게가 소고기 사준다고 빨리 오래. 진짜 죽고 싶나저는너 들어왔어요 게임? 뭘써 들어가요? 아, 아스모 포비야 사진도 음... 안 왔는데 기다려 보세요. 너무 오랜만이다. 약간 이젠 고향 같아 여기가. 우리에게 있어 제 2의 고향 같은 느낌인가? 이게 음, 좀 익숙해? 귀신들도 음. 익숙하고 잡혀가는 것도 익숙하고 자, 서로 서로 버리면서 도망가는 한데? 것도 익숙하고 잡히는 모션 바뀌었다고? 이제 눈 가리는 거 아니야? 눈 가리는 거 아니야? 저거 붙는 거 하지? 보니까 또 거짓말인데. 네. 네 인생 재밌게 해줘. <laughs> 일단은 빨리 그방 네 아, 네. 만들어 주세요. 야야 제한 시간 동안 한 명도 죽지 말라고. 그래요. 얘들아, 죽지 마라. 야, 나한 시간 동안 죽지 말래, 미션. 나도 한 시간 동안 죽지 말래, 미션. 하하하하하. <laughs> 나는 미션이 없지. 그냥 귀신 찾아댕겨야겠다, 나들. 방송을 키게 했어야 됐어, 쟤는. 음, 맛있다. 뭐가 맛있어. 백껌 먹고 왔지. 으쒸! 어어어어 빠바바바바바 닥쳐! 닥쳐, 일치로 와. 야, 잠깐만. 야, 오늘 우리 이름도 안 봤잖아. 마가 받잖아 브라운. 마가렛 브라운? 되게 흔한 이름이네? 아니에요. 이름 이뻐요. 뭐라 안 했어요. 뭐 그래요? 아, 씨, 깜짝아. 이거 돌아가는 소리 왜 들리는 거야? 오, 트리플 모니터 리치 야, 부럽다. 야, 무선 마우스야? 야, 무선 키보드야? 야야 야, 아... 무선 본체야! 야 무선 모니터, 모니터야! 무선인데. 야 와, 무선 의자야! 이런데 숨어야 되네 아니 아, 숨어지냐고 이게 진짜, 그게... 진짜 없다 근데 야야 숨으란 게 이런데 숨으란 거냐? 뭐 이런데? 어 그냥 그런 거 같은데 야 이런데 숨어서 못 찾으면은 걔는 시야가 너무 좁은 거 아니냐? 야나 미션이 걸렸는데 뭐 걸렸는지 알아? 소리 지르지 그래. 않기 30분 동안 야. 너 말고 나이 자식아. 근데 확실히 이게 미국 게임이라 그런지 요거 봐봐. 신발이 이쪽에 있어. 아 그러네. 신발 신고 들어 집에. 응. 어, 잠깐만 신발 신고 온다고. 아니, 어 엄마 야이 숨어치네. 야 심장 소리를 몇 번을 들었니? 야 이거. 삐삐삐삐 켤 때마다 온다. 아니 나 여기 숨머거 이게 숨어치네. 나한테 계속 왔는데 오다가 말아. 이걸 못 찾네. 나 시야 진짜 좁다. 아니 형 어디인 거야 도대체? 일단 나가가지고 정신력 좀 볼래? 정신력 겁나 떨어졌을것같아 지금. 네 일단 나가자. 오 십삼, 십사, 십1프야 EF 몇 단계였어? 단계. 야내거어디 아이고 저 정신도가 93이네 <목소리> <야, 나> <목소리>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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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아니 아니잠깐만 아 아니야, 잠깐만. 아니, 미안해 야, 너 미안해 야너 혼자 못들어가지 너너 <목소리> 무섭지 솔직히 갔다올게 기다려봐 아니아니 같이 가자 우린 친구잖아 베스트 <목소리> 프렌드야 귀신 <목소리> 야 마가렛 브라운 릴렉스 거 아니야? 마가렛 <목소리> 브라 <목소리> 딱 여기가 지금 온도가 제일 낮아 난 편집자님이 이거 자막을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우리가 이렇게 계속 굴리면 막가 이제 편집자님이 알아서 오야나 얼굴 본거 같다 헤이 이야 헤이 야아아아미아미 아니야! 너 때문에 잖아야덕미안너 때문에 2만 5천원 날렸어! 미 미친놈아 너 땜에 25 아니, 왜나 때문에 25,000원을 날렸어 아니야 왜나 때문인데 아니 너 말고 너네 혼자 찔려가지고 난리야 아니 너 마이크 커어 아, 선생님이시군요 내가 마음대로 됐어 이거 지금 덕기랑 내가 죽었어 날좀 보소 날좀 보소 쟤날좀 보소 이러고 있네 오, 살았어, 좋아? 아너 때문에 둘이 뒤져는데 좋아? 아 신났다 신났어 아주 그냥 지 혼자 파티다 어. 지 혼자 파티 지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노래 부르고 다 한다 아주 그냥 아리랑 스리랑이나 이제식아 <laughs> 아우 뭐 하겠지 뭐 열심히 하네 너, 너왜 열심히 하냐고 아이고 아 가졌었다. 이런 어떻게 되냐? 우리는 실패하고 가전자비를 모두 잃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박크모님 왜요? 미치셨어요? 아니 옆에 같이 숨어 놓고 헤이 헤이가 오냐고. 아 얘가 헤이 헤이하고 네가 뒤었어 어. <laughs> 얘가 갑자기 헤이 헤이 했는데 날 죽였다니까? 밖에 너가 서 있어서 그래. 앉아 있었어 심지어. 신으로고. 야 다시해. 야얘들아나 이번 판 최종 생존하기 걸렸는데 소리 지르지 않기 2 0 분으로 바뀌었네. 온도계 어, 믿지 아, 말고. EMF 아, 프로어어딘데어딘데어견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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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내가 발견했다고. 그러니까 어디에? 아니 발전기를 찾았다는 소리야. 그딴거 찾아놓고 찾았다고 어, 하지 마. 어디 어디? 어디 영도? 여기 방금 영도까지야 불겠다. 방이 부를 거? 2도 3도면 일단 선을 하나 아닌가? 어 야, 이났는데 야, 이김 난다. 어디야? 어디야? 이, 어디서 난 거야? 거신데. 여기? 아, 그래 여기네. 여기서 이김 난다. 여기쯤인 거 같아. 오케이. 여기서부터 어, 여기. 그냥 여기서 요렇게 찍어 보면 될거 같아. 어, 찾혔어. 일단 여기쯤인 거 같으니까. <laughs> 여기다가 두고. 와세요. 뭐 <laughs> 저 방금 쟤. <전에> 뒤에 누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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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내가 친아 내가 봤을 는게 아니고, 내가 봤을 게아 진짜 갑가 아니고, 내가 봤게가봐 이거 좀그보 아니고, 내가 그게 아가봤 그게 가그렸다 그게 가 그게 아니고, 내 사인 그게 아니고, 내가 봤을 는 그게 아니는 그게 아니그아니아니가는가을때고있는게아니는게가는을는니고는니게아니그거 공격함. 약점. 미자보드를 통해 질문을성공하면 정신력 감소를 일으수 있어. 증거. 주파수 측정기. 고스트라이팅. 서이남 그다음에 지금 주파수 측정기 아니면 오브야. 근데 주파수, 주파수 지금 반응, 반응 안, 안 하지. 오브도 지금 반응이 없어. 약간 유레일 느낌 있긴 있는데. 이거 오브 맞는 것 같아. 이거 오브 위치를 다시 잡아야 될것 같아. 오브 위치를 다시, 다시 잡고, 다시 잡고 한번 확인하자. ]까? 그다지 공격을 하진 않았거든. 유레일 확률이 높은 것 같은데. 정신력이 아직 높아서 그렇지 않나. 그 데모는 어떤 상황에서도 공격을 많이 한데. 그래. 너 안에 들어가서 이름 좀 외치고 당겨 볼까뭐나다 버리고 갔어. 에이 개미야 살. 마틴. 마 <목소리> <목소리> 나 봤어. 어깨랑 옆에서 같이 걸어오던데. 둘이 인연이 <목소리> 야나 미션 실패했어 <목소리> 소리 지르기. <목소리> 아니 님들 옆에 갑자기 딱 나타나면은 누가 안 들라 이거를. <목소리> 아나 사진 찍었어야 되는데 아가비다야 그렇게 오랫동안 내 옆에 같이 걸어다녔는데 그걸 안 찍어? 개당해가지고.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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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목소리> 소리 지르는 거안 들려서 다행이다. 다행이다. <목소리> <목소리> <문> 갑자기. 야문 갑자기 닫혔어. 야 들어가. 신놈인가? <목소리> 들어가. 야 문이 갑자기 닫혔다니까. 오우씨 또닫히네이디 가냐? 어어어 <목소리> 진짜 안 들려. <열려. 목소리> 어유레인것같다 유레인거 같다 유레인가봐. 유레인가. 자기요. <laughs> 아네왜 그러세요? 박덕해 씨, 저랑 스파리가만 하시네요. <laughs> 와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파크모 뭐 복수하기. 이진 이게 미션이었어. 아 너무 즐겁다. 아 이렇게 통수를 만네 이거를. 야 다음 방 이름이. 네. 토마스. 오, 토마스구나 이름이. 토마스와 친구 미셸 토마스. 어 진짜 오랜만이다 농가. 그래, 이게, 이게 좀 그래도 하네요. 무서운 느낌이 들지. 좀 아까 맵은 너무 안 무서웠어. 거기는 현대 집이잖아 근데. <laughs> 만난 다른 그 사람에게... <laughs> 뒤지고 싶어요? 니가 소리 내는 거 알아요. <laughs> 그, 소리가 달라요. 아니, 근데 EMF 반응이 없는데? 저 벽상에는... 보기가 어딘데? 어느 방인지 안내를 해봐. 여기야? 단계. 어4 단계. 4 단계. 아깝다. 조금만 더 네. 예지 Hey, Thomas! e y t h o m a 이 에이 y Okay, o 이 a 다 새기에 진을 렸네 아. 를 켜놨어. 데데 m 이 공격성이. <웃음> <웃음> 음, a 데데 y o 데데데 m 데 n 데 r 레 y 레데 d e m 이자데몬은 그러니까. 야 덕게. 어 왜? 죽었어. 어쩌다가 가셨대? 갑자기 옆에서 사 하나 찰칵 찍고 가셨어 이제. 아 그래? <laughs> 아니 살 찍는 거 싫어하냐고. 김지아 귀신이 안 찍혔어. 그럼. 아 그래? 귀신도 안 찍혔어? 뭐 찍었어 <laughs> 그러러? 아 그냥 아니, 뭐야? 그냥 천장 하나 찍었는 도움도 안 되네, 쟤는 오케이, 미션 성공하고 싶어. 아니 왜 죽어 죽게아 됐어, 우리끼리 살아 남아야지. 도박 아, 게임을 시작해볼까? 아니 닥쳐. 이상한 짓 하지 마 너. 아, 어딘지 나 빨리 찾아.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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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뼈 있는 방인 거 같다. 이거 대본 맞니? 이거 대본이다. 도박 게임을 한번 해볼까? 누가 죽나 한번 해봐. 토마스와 친구들 토마스 즉시 폭포 캐지엑 무궁화로 대마우로 그래 찍어라. � i 들려 이 새끼야. 야, 친구한테 새끼야가 뭐야. 들린다고 친구 새끼야. 제 가냐? 제 가냐? 갔냐? 차 탔냐? 자 보자. 에... 파커는 어떤한준를할 것인가? 저는 대문을 찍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내 방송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은 <laughs> 다 듣고 있을 <있을까로> 거고 생각하고 있을게요. 뒤졌으면. <laughs> <laughs> <디렛으면>, 뒤졌으면. <laughs> 오. 예나봤어. 이게 예, 바로 나가 이 말이야. 어, 좋겠다. 쌈박하게딱 하나하자. 하나하고 딱 끝내자 이제. 말하는 것 조심하십시오. 유리되고 있습니다. 뭐라는 거야? 빌려 이 자식아. 어 저기 있다 파커머 아, 차단기. 저기로 들어가. 아이고 거긴 어때? 밥은 오, 주고. 맛있어! 이거 어떡하나! 누르게 그만 까불까불 거리를 했잖아. 어, 야 이거 뭐야? 비누 비누 똥개야. 야, 오야 이거 언제 적거냐? 어? 야불 껐어 이씨. 아이 헐라니까 이 싸가지 없는 놈이 띵 소리 났는데 딩, 머리가 띵 머리가 띵 하긴 차가워 야 지방통 아니야? 노래도 도착지. 마음대로 부르고 그냥 밀러 약간 여기 느낌 좀 있지 않냐? I want to see 뭐 you 에이 밀러 편집하는 게 아니었어 하나 되겠다 야 덕혜 편집자 조만간 당근 흔들면서 나가겠다 이거 이렇게 복잡해 그러니까. 그러면 노래 부안 되겠다 응 음, 노래는 부르지 말자 어 아, 너네 이렇게 배려심 넘치는 애들이었어? 내가 편집할 때는 하나도 안넣놓고이자 실. 이 자식이? 그건 덕혜 편집자잖아 <laughs> 불좀 그만 꺼라 여기 넓어갖고 다시 발전기 찾으러 가기도 귀찮다 지고 싶지 않으면 같이 가요 여러분 어데요, 어데요, 어데요. 두고, 그래, 싶어? 같이 가줄게, 도깨. 두고 싶어? 가줄게 두고 싶어? 갔어 어야야야와 야. 4단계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아 깜짝 놀랐네 아, 진짜 아물좀 아, 펴게 <laughs> 해줘라 대발좀 아이씨 아 이거 밝은 환경에서 사람이 살아야지 어둔데서 자꾸 살면 안됩니다 가자 나가자 일단 여기 나가자 일단 발전기 켜고 오자 아, 가자 조저� 나다. 리들나아운한테나 아, 진짜 그 <bats> 안녕하세요? 아, <놀람> 어 안녕하세요? 어, 있었구나. 너 기다 아있었어 아, 있었구나. 나 갈게. 아어는데아 빨리 와, 이 씨. 아왜 살았어! 뭘이 자식아 아니 잘 살아왔어 아 운터 왜? 나 이거 미션인데 세개다 먹어도 되죠다 먹어? 어 아, 미션 성공! 자 우리 가자 저기요 야 끝까지 해야 니가 야다 쳐먹고 뭘해 <laughs> 가자 아 몰래 성공 야 미안하다 사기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사기쳤다 야 미안하다 <웃음> <웃음> 가자 빨리 빨리 와봐 일단 겨야지 그러면은 다 챙겼어 가자 어 저기 저기 아직 밖인데요? 아, 맞아 아직 밖인데 <laughs> 쉬어와 야너 혼자 와. 개빡치게 하네 진짜 아 빨리 들어가 아너 들어가 고아너 솔직히 방금 전에 배신 때리려 했잖아 아니야 내가 덕계에 배신 왜 때려 아 빨리 가 빨리 아, 라 아, 나... <laughs> 이거 답이 어딘데 그러면 약간 B동 느낌이긴 했어 근데 다 여기서 만났잖아 아, 이왜 나야 여기 어디냐? 왔구나? 이나 이번 판 혼자 최종 생존하기 찍으려고 하고 있었는데 <laughs> 실패했네? 자의 보호해주세요 실패 실패, 실패. 와나 어떻게 정신력 99로 채우는데 어떻게 나한테 오냐 아. 그냥 가다 바로 드리프트 해가고 아 그러니까 와 미션 만원 감사합니다 미션 10 아 미션 성공. 아 개빡치네 진짜 제. 아 나도 방송 켤걸 그랬나. 나 작은 맵가도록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자 우리 신맵부먼 다시 가 보자. 신맵 딱한판 하고 막판합시다. 아무것도 없는데요? 하세요. 돈 많잖아요. 뭐가 많아요? 미친 거아니야얼요9 8 9원이요 죽기 싫으면 빨리 사라. 네. Hello Thomas. o o m s e t h m 벤시요? a n c a t i 맨, 맨. 그래서 우리 귀신 씨 언제 우리에게 흔적을 줄 것인가? 그러게. 뭐 언제 나오냐? 어허. 이거 아주 장난치지 말랬지, 형이. 장난치지 말랬잖아, 진짜. <laughs> 아, 누구 휴가인데? 어? 온다. 휴가다. 어디 죽었어? 몰라. 온통 어디 숨어 있었는데? 몰라? 죽었어? 가자. 오우씨 큰일날뻔 했죠 야야 공격해보든가 우리 없는데 공격해보든가 공격해보든가 어떡하 우리 무밖인데 야 근데 문이 안 열려 야 지금 반짝여가지고 그냥 문이 밖에서도 안 열려 오, 오, Alter, 어? 보였다! 저기 어 저기있다! 어야 기어다니다! Well, 보여? 보여? 어 갔어 갔어! 기어갔어! 에이~~ 에이~~ 으아아아아으아으아으아으아아 히히, 아, 아, 안녕! 야옵제. 아! 쟤 저러고 가냐? 가겠어? 오늘 굉장히 용감한 파크몬데. 야, 파크몬 가겠어! 야, 오늘 최고 용감한 파크몬데. 설마 파크몬가 가겠어! 오늘 최고 텐션이 좋은 파크몬가 가겠어! 그니까 말야! 이 미친놈이세요? 간단! 아, 재밌었다. 아, 재밌었다. 재밌냐, 이 자식들아? 아, 재미가 있었다. 아, 정말요? 진짜요? 아, 아 꿀잼이는데 파크몬랑 함께하면 재밌죠? 꿀잼, 꿀잼. 아, 즐겁다. 재밌다. 와. 아, 신이 난다. 재미난다. 즐겁다. <laughs>